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엄청나게 큰 어, 해외 사이트에서 squishy를 대량 구매하였는데요. 지금 박스가 보다시피 엄청 커요. 그럼 하나씩 뜯어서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있었으면 시킨 거는 어, 요 탱커 미니 squishy인데요. 제가 베이비 탱커는 있어가지고 베이비 탱커 빼고 구매하였습니다. 먼저 cat 탱커고요. 너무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. 처음으로 시킨 탱커입니다. 얘는 머리 위에 이렇게 어묵을 들고 있고 일단은 느낌도 좋고 일단 냄새도 진짜 너무 향기로워요. 정말 귀여운데 막 머리 위에 이렇게 뭐가 나있고 정말 귀여운 탱커 squishy입니다. 이렇게 요 일반 탱커입니다. 너무 일단 느낌도 좋고 너무 다 귀여운 것 같아서 구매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아이블룸 빵인데요. 제가 요 스트로베리는 있어가지고 제가 이 컬렉션을 완성시키고 싶어서 스트로베리 빼고 구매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구매한 것은 일반 밀크식빵이고요. 얘는 grape입니다. 음, 망고입니다. 망고 맛이고요. 멜론 맛이에요. 일단은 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, squishy가. 시킨 아이블룸 토스트 squishy인데요. 얘는 밀크 맛하고 스트로베리 맛은 있어서 먼저 요 망고 맛을 구매했습니다. 느낌 진짜 좋아요. 완전 올라올 생각을 안 합니다. 대박 좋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포도 맛을 시켰어요. 진짜 느낌이 정말 좋아요. 올라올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멜론 맛입니다. 진짜 너무 느낌이 미친 것 같습니다. 바로 스킨, 시킨 squishy는 아이블룸 바나나인데요. 제가 이 아이 초콜릿도 구매하고 싶었지만 품절이라서 못했습니다. 느낌이 일단 정말 좋아요. 제가 딸기는 있어가지고 원래 컬렉션을 모으려고 했지만 초코가 없어서 초코 빼고 일단은 그래도 모았습니다. 이렇게 민트와 포도 맛 squishy는 이렇게 빵인데요. 토끼와 판다같이 생긴 아이입니다. 아이블룸 빵이고 이렇게 딱 반을 갈라 나눠서 가방에 달 수 있는 아이예요. 요 아이고요. 제가 요 민, 마시멜로 베어를 정말 좋아해서 일단 요 아이를 시켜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이거는 밀리랑 빌리 squishy인데요. 제가 밀리랑 빌리를 둘 다 좋아해서 구매해서 지금 너무 기뻐요. 구매한 아이는 아이블룸 코알라 squishy인데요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보시면 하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고 너무 일단 예쁩니다. 하자가 조금 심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squishy는 이번에 살짝 최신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그 뭐지? 유니콘 squishy예요. 일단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무지개 색깔인데요. 완전 반짝반짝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이렇게 잘 왔고요. 로 시킨 아이는 바로 이 아이인데요. 팬케이크예요. 너무나도 귀엽고 저는 코코로 시켰습니다. 살짝 초코향이 완전 진하게 나고 완전 귀여워요. 이렇게 강아지고요. 느낌은 엄청 좋습니다. 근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아서 좀 놀랐어요. 살짝 손 사이즈 시킨 squishy는 스미코그라시 squishy인데요. 일단은 좀 매우 딱딱하지만 이렇게 텍스처도 정말 잘 표현돼 있고 진짜 같은 빵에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시킨 squishy는 요 아이예요. 요 아이는 이렇게 있습니다. 스미코그라시의 다른 종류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요 아이인데요. 이것도 다른 종류이고 이렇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삭제돼가지고 다시 찍는 그 다음으로 시킨 squishy는 리락쿠마 squishy인데요. 이렇게 리락쿠마 식빵 squishy고 strawberry 맛인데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일단 포장지부터 너무 얘는 리락쿠마고 얘가 쿠리라쿠마예요. 이렇게 너무나도 예쁘고 진짜 완전 귀여운 것 같아요. 얘는 일반 리락쿠마 빵이에요. 어, 시킨 squishy는 이렇게 초코빵 squishy인데요. 일단은 생각보다 너무 귀엽고 일단 커서 놀랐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고 냄새도 완전 좋은 것 같아요. 구매한 아이는 아이블룸 strawberry big size입니다. 핑크 색상이고요. 완전 느낌이 좋고 진짜 소프트한 것 같아요. 구매한 아이는 아이블룸 strawberry 핑크입니다. 찐핑크색이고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야미베어 아이스크림인데요. 이렇게 참도 완전 예뻐요. 그쵸? 그리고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. strawberry 맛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. 너무 이쁜 헬로키티 도넛입니다. 제가 요즘에 헬로키티 도넛을 모으고 있는데요. 이렇게 완전 이쁜 살짝 눈이 이렇게 달려있는 헬로키티 도넛 아이는 마시멜로 살짝 돼지 <laughs> 같은 아이인데요. 너무 귀여워서 정말 작고 너무 귀엽습니다. 자, 이렇게 자로 구매한 아이는 이렇게 파운드 케이크예요. 제가 원래 초콜릿을 시키고 싶었지만 strawberry밖에 안 남아서 strawberry라도 시켰고 이거는 제가 한번 따로 영상을 뜯어서 만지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으로 덤으로 온 squishy입니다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 해외 사이트의 마스코트인 것 같아요. 저 이거 완전 갖고 싶어서 제 돈 주고 샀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그래도 다른 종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 푸짐 터지는 해외 사이트 후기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